마태복음 19장 18절로 20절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아멘. 네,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laughs> 우리는 지난 시간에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는지를 묻는 청년에게 예수님께서 그 잘못된 질문에 대해서 그의 눈높이에 맞춰서 계명들을 지키라고 명령하셨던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대답은 최종적인 진리에 대한 가르침이라기보다는 청년의 궁극적인 문제점을 스스로 찾게 하기 위한 교육적인 전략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청년은 어떤 계명을 지켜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질문하고 나서 모든 계명들을 다 잘 지켰다고 자만하고 있습니다. 청년이 <clears throat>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까 물었던 것은 예수님께 그것을 자신이 부족한 부분을 깨닫기 위해서, 배우기 위해서 물었다기보다는 <laughs> 자신은 다 잘 지켰다는 것을 항변하고 있는 것이죠. 청년은 어떤 계명들을 지켜야 <clears throat> 생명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인지 질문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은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 증언에 관한 그 네 가지 금지 명령과 부모 공경에 관한 긍정적인 명령, 그리고 그 다섯 가지 계명에 대한 요약으로서 이웃사랑의 계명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앞에 나온 다섯 가지 계명은 각각 제6계명, 7계명, 8계명, 9계명, 그리고 5계명이죠. 탐심에 관한 제10계명이 생략이 되어 있기는 하지만 이 다섯 가지 계명은 10계명을 두 부류로 나눌 때 두 번째 부류에 해당되는 것들입니다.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대신관계를 다루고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대인관계를 다루는데, 어떤 학자들은 10계명이 두 개의 돌판에 이렇게 대신관계, 대인관계의 계명들로 나눠서 기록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저는 십계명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언약의 조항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 이스라엘을 위해서 또 다른 하나의 돌판이 필요했기 때문에 십계명 전체가 두 개의 돌판에 기록된 것이라고 봅니다. 마치 우리가 계약서를 작성할 때 쌍방을 위해서 각각 작성하는 것과 같은 거죠. 어쨌거나 예수님은 두 번째 부류의 계명들만을 언급을 했는데 그 이유가 확실치는 않지만 아마도 이 청년에게는 율법주의적인 종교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첫째 부류의 계명들보다 이 둘째 부류의 계명들이 상대적으로 좀 약점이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첫 번째 부류의 계명들은 상대적으로 더 철저하게 지켰던 것이겠죠. 사실 구약적인 배경에서도 이 십계명은 단지 10개의 계명들만 충실히 지킨다고 그래서 완전히 준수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각 계명이 포괄하는 수많은 관련 세부 규정들, 세부 계명들이 <laughs> 포함이 되는 거죠. 예를 들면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의 경우에 부모만 공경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왕이나 재판장, 선지자, 방백 혹은 모든 권위들에 대한 존중과 바른 태도와 행위를 포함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 청년이 공동체 안에서의 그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모든 관련되는 계명들과 규정들을 다 지킬 수가 없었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바랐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청년의 대답은 <clears throat> 너무나 자신만만합니다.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청년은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자신은 그 모든 율법을 다 잘 지켜왔으며 자신은 지극히 의롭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이 청년은 어려서부터 율법이 요구하는 모든 의무를 다 해왔다고 너무나 당당한 그러나 그릇된 확신을 가지고 있는 거죠. 바울도 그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그렇게 생각을 해왔습니다. 바울은 바리새인으로서 언제나 율법을 연구하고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는 삶을 살아왔던 것이죠. 그래서 율법을 지키는 문제라면 누구보다도 탁월했고 철저했고 그래서 자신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들 중에 혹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이 청년이나 바울과도 같이 자신의 삶에 있어서 윤리 도덕적인 관점에서 너무나 떳떳하고 당당한 그런 사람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나는 지금까지 감옥에 갈 일은 한 적이 없고 나는 결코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히거나 도둑질을 한 적도 없고 나는 결코 경찰서에 갈 만한 일을 한 적이 없다고 생각을 하겠죠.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그게 아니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자기는 지금까지 의로운 삶을 살아왔다고 생각했던 것이 허상이었고 잘못된 생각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왜 그랬을까요? 왜 바울이나 이 부자 청년이 사실은 그것이 그릇된 확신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까지도 율법을 다 잘 지켜왔다고 자신만만하게 생각했던 것일까요? 무엇보다도 이 청년은 <clears throat> 의에 대해서 잘못 생각했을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은 우리의 의, 곧 의로움이라는 것이 율법을 문자적으로 엄격히 준수하는 데서 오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청년은 바울과도 같이 어려서부터 율법주의적인 삶을 철저하게 살아왔고 따라서 자신이 문자적이고 율법적인 의미에서 율법을 결코 어기지 않았다고 진심으로 믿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율법에 대한 외적인 준수, 문자적인 준수보다는 내면적인 준수와 마음의 변화를 강조했던 것이죠. 청년은 율법의 내면적인 준수에 관해서는 무관심하고 무지한 채 단순히 종교적인 규칙을 엄격히 지키는 것에만 만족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문화적인 배경과 영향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이 부자 청년은 관원으로서 높은 사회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가 속한 집단은 종교적인 준수를 매우 강조하고 그것을 도덕적인 완전성과 동일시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가 가진 사회적인 명성과 지위는 스스로에게 자신은 도덕적으로 상당한 가치를 성취했다는 생각을 하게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참된 의는 외적인 준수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에 대한 진실한 사랑에 관한 것임을 그는 깨닫지 못했던 것이죠.
뿐만 아니라 자신의 마음에 대한 통찰력이 이 청년에게는 부족했을 것입니다. 그 청년은 율법주의적인 경향 때문에 자신의 참된 모습에 대한 통찰력과 이해가 부족했고, 이런 자기 인식의 부족은 자기 기만을 통해서 오만함으로 이어졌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알지 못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교제하지 못했던 사람들은 자신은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자신의 내면이 얼마나 부패해 있는지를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이 청년은 자기 의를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까 라고 묻고 있는 거죠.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 자신들을 살필 때 우리는 청년과 같은 교만한 말을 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날마다 주님과 교제하면서 주님의 말씀을 행하고 지키는데 내 자신의 부족함들을 깨닫고 날마다 성장하시고 변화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찬송가 595장입니다.